엄마를 잃어버린 지 일주일째다. 엄마를 잃어버렸는데 남은 가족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몇 가지 되지 않았다. 실종 신고를 내는 것, 주변을 뒤지는 것, 아무나 붙잡고 이런 사람 보았느냐고 묻는 것. 겨우 한 장 가지고 있는 엄마의 사진. 아버지 칠순 때 찍은 가족 사진 속의 엄마는 물빛 한복을 입고 미장원에 가 업스타일로 머리를 손질하고 입술에 붉은 빛이 도는 루즈를 바른 한껏 멋을 낸 모습이었다. 실종되기 전의 모습과는 너무 달라 사람들이 이 사람이라는 걸 알아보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당연한 일을 그제야 깨달았다. 나에게 엄마는 처음부터 엄마였다. 나는 처음부터 엄마를 엄마로만 여겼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처음부터 엄마로 태어난 인간이었던 것처럼. 오늘은 엄마에 대한 생각을 함께 해보려 합니다. 신경숙 작가의 엄마를부탁해. 이 책에서의 엄마는 작가의 엄마도 아니고 그 누군가의 엄마도 아닌 우리의 엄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며 영상을 만듭니다. 아주 오래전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는 지금보다 훨씬 나이가 젊을 때였습니다. 그때 느끼지 못했던 여러 생각들이 늦은 나이 다시 이 책을 읽으면서 새삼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상은 장편 소설로 쓰여진 이 책에 대한 전체 줄거리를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가족과 엄마에 대한 아리고도 깊은 생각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엄마를 생각합니다. 한 인간에 대한 기억은 어디까지일까요? 엄마에 대한 기억은? 어느 날 자식들을 만나러 아버지와 함께 상경한 엄마가 서울역 지하철역에서 아버지를 놓치면서 그들은 엄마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소설 전체를 통해 엄마에 대한 크고 작은 기억들이 하나씩 떠오르면서 이야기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의 현실적인 엄마의 실종이 아니라 기억 속에서 이미 조금씩 띄엄띄엄 멀어져 버린 엄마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생각으로 이어지지요. 큰딸이자 주인공인 너와 엄마의 자랑이었던 큰아들 그, 그리고 엄마의 고된 인생의 중심이었던 남편 당신. 이인칭의 이야기로 겹겹이 세월을 불러올리는 엄마의 기억은 그들 모두를 미안함과 후회의 순간 속으로 머물게 합니다.
소설 속에서 주인공은 자신이 엄마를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엄마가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하는지, 누가 지금 엄마가 뭘 하고 있는지 아느냐고 물으면 고사리를 말리고 있을걸요? 일요일이니 성당에 가셨겠는데 십 초 내에 대답할 수 있었다고 했지요. 그러나 어느 날부터인가 예고 없이 찾아가면 어수선한 집안을 보여주기 민망해하며 식탁을 치우고 너저분한 수건 나부랭이를 주섬주섬 집어드는 엄마의 모습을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느 순간 엄마 앞에서 자신은 조금씩 손님이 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엄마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내가 모르는 것을 알려주고 어려운 일을 척척 해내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엄마가 묻는 말에 자세하게 대답하는 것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면서 가능하면 엄마의 시야에서 적당히 떨어져 있는 것이 편하게 느껴지게 되었더랬습니다. 글 속에 주인공 고향집의 우물 이야기가 잠깐 등장합니다. 어느 날 모처럼 엄마의 집에 가보니 우물이 사라지고 없었다. 이 골목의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고도 항상 찰랑찰랑 물이 고여있던 그 우물이 시멘트로 메워진 모습을 보며 그때 느꼈던 마음은 엄마에 대한 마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모두를 채워주고도 항상 넘치도록 그렇게 든든했던 엄마의 존재가 언제부터인가 조금씩 희미해져 가고 있다는 생각. 그러면서도 엄마는 항상 그대로 그렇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요. 모녀 관계는 서로 아주 잘 알거나 타인보다도 더 모르거나 둘 중 하나다. 그래서 작가의 이 말에 가슴이 찌릿하도록 공감했던 것이었나 봅니다. 자식들을 공부시키고 먹여 키우면서 무뚝뚝한 남편과 힘든 살림을 억척스레 해나가던 엄마는 이 글의 초입부터 잃어버린 존재로 등장합니다. 오빠 집에 모여있던 너의 가족들은 궁리 끝에 전단지를 만들어 엄마를 잃어버린 장소 근처에 돌리기로 했다. 이 책에서 작가는 독특한 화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너라고 불리는 사람은 이 글을 이끄는 주인공이자 큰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에서 그가 나눠준 전단지를 받아든 한 여자가 잠시 걸음을 멈춘 채 사진을 가만 들여다보았다. 엄마가 그를 기다리고 하던 서울역 시계탑 아래서다. 여기에서처럼 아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그라는 호칭이 등장합니다. 나의 가족은 전단지를 만들기로 했다가 아니라 너의 가족은 이라고 지칭한 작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일 인칭도 아니고 삼 인칭도 아닌 누가 부르는지조차 공허한 시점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나갑니다. 그들이 잃어버린 엄마는 그렇게 공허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엄마의 그림자였던 것일까요?
전단지 속에 엄마를 보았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파란 슬리퍼를 신은 발등에 깊어질 대로 깊어진 상처가 있는 엄마를 보았다고 했습니다. 정작 서울역 지하철역에서 엄마를 잃어버릴 당시 엄마는 파란 슬리퍼가 아닌 베이지색 샌들을 신고 있었는데 왜 띄엄띄엄 사진 속에 엄마를 보았다는 사람들은 모두 파란 슬리퍼를 신고 상처난 발을 한 채 서성이는 엄마의 모습을 이야기했을까요? 그들은 기억 속의 엄마가 원래 고향집에서 매일같이 신고 있던 파란 슬리퍼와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 늘상 그렇게 불편한 모습이던 발등을 생각해냈지만 금세 고개를 내젓습니다. 그날 엄마가 신고 있던 신발은 베이지색 샌들이야 라고요. 이미 적당히 멀찌감치 손님이 되어버린 자식들의 마음속에서 실종된 엄마의 모습은 가장 궁색하고 잊어버리고 싶었던 슬픈 기억으로 겹쳐 떠오릅니다. 그건 나만의 세상에서 분주한 일상을 살다가 무심코 엄마를 생각할 때면 휙 떠오르는 엄마의 모습, 생각 없이 내뱉은 퉁명스러운 나의 말투에 점점 작아지던 제일 지치고 초라한 모습의 엄마가 불쑥 떠오르는 것 같은 그런 가슴 아픈 느낌 아닐까요? 왜 좋은 날 좋은 모습의 엄마가 아니라 하필이면 그런 무겁고 아린 모습의 엄마가 소환되는 때가 더 많은 것인지. 그저 조금 성가시다는 이유로 짐짓 멀찌감치 물러서서 등 뒤에서 애타게 부르는 엄마의 손짓을 적당히 멀리 두고 싶어 했던 어느 날의 그 순간부터 이미 엄마는 우리 모두에게서 흐릿한 모습으로 실종되기 시작했었다고 원죄 같은 고백을 합니다. 사람들이 엄마를 보았다고 연락해온 장소 역시 기묘하게도 큰아들이 집을 떠나 외지 생활을 시작했던 첫 직장 앞이거나 예전에 그가 살았던 동네들이었습니다. 연락을 받고 허둥지둥 찾아가 보면 당연하게도 그곳에 엄마는 없었지요. 잊고 지내던 기억 속의 동네들을 실종된 엄마의 기억을 끌어안은 채 헤매다니면서 엄마의 자랑이었던 큰아들인 그는 생각합니다. 처음 객지 생활을 시작했을 때 바리바리 피난민처럼 보퉁이를 싸들고 서울역 시계탑 앞에서 자신을 기다리던 엄마의 모습. 아들이 서울에서 처음으로 장만했던 집에 찾아왔을 때는 방바닥을 손으로 쓸어보며 좋다 좋다를 수없이 되뇌이던 오래된 기억까지. 그제서야 아들은 눈물 같은 탄식을 내뱉습니다. 엄마의 실종은 그가 까마득히 잊어버린 줄 알았던 기억 속의 일들을 죄다 불러들였다. 사소한 그 문자까지도.
엄마는 그날 서울역 지하철역에서 아버지의 손을 놓쳐 실종된 것이 아니라 까마득한 이전 어느 날부터 모두에게서 기억의 손을 놓친 채 멀어지고 있었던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아픈 자각을 합니다. 실종되고 나서야 비로소 그 존재를 느낄 수 있게 된 엄마. 그들의 생각 속에서 엄마는 언제부터 희미해지기 시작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모두 언제부터인가 엄마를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요? 소설의 도입부에 큰딸인 너가 고향집에 들렀다가 헛간 평상에서 고통에 짓눌린 처참한 표정으로 혼절하듯 누워있는 엄마를 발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는 너도 모르게 평상에 올라 엄마의 비참한 얼굴을 너의 무릎에 올려놓았다. 어떻게 엄마를 이렇게 혼자 두는가? 딸은 극심한 두통을 혼자 앓고 있던 엄마가 고통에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기척 없이 누워있을 때 그런 엄마를 발견하고 자신의 무릎에 눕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장에서 딸은 이미 오랫동안 엄마를 찾지 못한 상태에서 먼 여행을 떠난다는 사실에 한편으론 불편한 마음을 가진 채 로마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너는 비행기 좌석에 몸을 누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너에게 아주 먼 곳에 나가 살라고 한 사람은 엄마였다. 너를 태생지에서 가장 먼 도시로 내보내준 이도 엄마였다. 그때의 엄마, 너를 도시에 데려다주고 다시 시골집으로 돌아가는 밤기차를 탔던 그때의 엄마의 나이가 지금의 내 나이와 같다는 것을 너는 아프게 깨달았다. 자식을 위해서는 그 무엇에 놀라지도 흔들리지도 않은 여인, 일생이 희생으로 점철되다 실종당한 여인, 너는 엄마와 너를 견주어 보았다. 엄마는 한 세계 자체였다. 이미 작가에게 이 순간의 엄마는 어쩌다 실종된이 아니라 언제부터인가 지속적으로 실종당한 엄마입니다. 로마에서 성베드로 성당 안에 있는 피에타상을 마주했을 때 아들의 시신을 무릎에 놓이고 내려다보는 성모상의 고통에 잠긴 눈빛을 바라보는 너의 모습이 다시 등장합니다. 고통 속에 숨을 거둔 아들의 머리를 무릎에 올려놓고 비탄과 극한의 고통을 삼킨 채 지그시 내려다보는 성모의 눈빛은 앞장에서 보았던 딸과 엄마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엄마가 나에게 해주는 것보다 내가 엄마를 챙겨주어야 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언제부터인가 엄마는 딸이 되고 딸은 엄마가 됩니다.
무릎 위에 안아 올린 대상이 엄마이든 딸이든 아니면 온전한 성모와 예수이든 슬픔과 애도 그리고 위로와 사랑이 끝없는 온기를 내뿜는 그 모습은 어릴 때 나의 한 세계였던 엄마가 나에게 준 위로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이미 희미하게 실종된 늙은 엄마를 기억하는 나의 안타까움이기도 합니다. 벌써 여러 날과 여러 계절이 지나 엄마의 실종은 분명한 사실이 되었지만 엄마가 더 이상 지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는지도, 너는 엄마를 잊지 말아달라고 엄마를 가엾이 여겨달라고 말하고 싶어 여기에 온 것인지도. 그러나 막상 투명한 유리 저편 대좌에 앉아 창세기 이래 인류의 모든 슬픔을 연약한 두 팔로 끌어안고 있는 여인상을 보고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는지도. 너는 넋을 잃고 성모의 입술을 바라보았다. 눈물이 한 방울 너의 감은 눈 아래로 흘러내렸다. 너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치듯 그 자리에서 물러났다. 미사를 보려는지 사제들이 줄을 지어 네 곁을 지나갔다. 너는 성당 입구까지 걸어나와 긴 회랑과 눈부신 빛에 둘러싸인 광장을 망연히 내려다보았다. 그제서야 여인상 앞에서 차마 하지 못한 한마디가 너의 입술 사이에서 흘러나왔다. 엄마를, 엄마를 부탁해. 누군가의 엄마이던 날 훨씬 전에 누군가를 엄마라고 불렀던 찬란한 날이 있었던 나의 엄마. 세월을 돌아 엄마가 딸이 되고 딸이 엄마가 되더라도 고통에 일그러진 자식을 무릎에 누이고 비통한 표정을 감추며 더 큰 비통함을 끌어안아 품어주는 그런 사랑. 더 이상 눈 맞추지 않고 건성으로 일삼는 짧은 말투와 관심이 부담이라고 무심코 하는 말 속에서 하루하루 흐려지는 우리의 엄마는 예전 따스했던 우리 어린 날들의 기억 속 그 골목 안에서 그렇게 조금씩 실종되어 버린 것은 아닐지요. 딱히 말할 수 있는 대상도 없으면서 이제 나는 다시 이렇게 되뇌입니다. 엄마를, 엄마를 부탁해.